안녕하세요. 송현희 원장입니다. 어, 알레르기, 아토피 피부염, 두드러기. 우리가 보통 이제 피부 질환에서 가장 흔하게 들어볼 수 있는 용어일 것 같습니다. 우선 하나씩 정의를 해보자면, 알레르기란 어, 우리 몸에 있는 면역 기능들이 비정상적으로 항진 반응을 일으켜서 그것으로 인해 이제 염증을 일으킨다든지 하는 과민 면역 반응을 이제 의미합니다. 그리고 아토피 피부염은 어, 원인 불명의 어, 확실한 원인이 없는 만성 어, 피부 염증성 질환을 의미하죠. 뭐 증상으로는 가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진물이 날 수도 있고, 음, 뭐 붉어지는 증상, 건조한 증상, 기타 등등의 다양한 증상의 패턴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드러기는 이제 급성 두드러기와 만성 두드러기로 나눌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뭐 우리가 얘기할 만한 것들은 만성 두드러기인데, 어, 어떤 반응인지는 원인을 알 수도 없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 맘에, 내 몸 안에 있는 어, 면역 기능들이 어, 어떤 기능들을 함으로 인해 뭐 히스타민이 분비가 되고 각종 화학물이 분비가 돼서 가려움이나 팽진이 발생하는 증상을 말합니다. 어, 급성 두드러기 경우에는 뭐 확실하게 유발 물질이라고 생각하는 알레르겐이 존재가 하지만, 만성 두드러기 같은 경우는 특별한 원인이 없이 뭐 확실한 선후관계, 인과관계가 없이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알레르기, 아토피 피부염, 두드러기 요 세 가지의 연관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요. 음, 보통 음, 만성 두드러기나 아토피 피부염을 앓고 계신 환자분들이 뭐 알레르기 테스트라는 걸 많이 하시죠. 그래서 병원에 가서 피를 뽑고 혈액 검사상 어, 알레르기 테스트를 하시는데, 어, 이 알레르기 테스트에서 밝혀지는 것들은 어, 우리가 보통 알레르기 반응이라고 어, 알려진 네 가지 반응 중에 그 중에서 아이지이 항체의 상승 농도만을 이제 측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알레르기 테스트에서 특별한 결과나 뭐 양성 반응이 없다. 어, 즉 아이지이 항체가 어떤 것들이 이렇게 높이 상승되는 것들이 없었다. 그런 반응이 없었다. 그래서 내 아토피 피부염과 내 만성 두드러기는 알레르기가 아니냐라고 이제 고민에 <laughs> 빠지게 되시는데요. 이것은 이제 좁은 의미의 알레르기가 아니다라고 얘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넓은 의미의 알레르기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내 몸 안에 있는 면역 기능들이 비정상적으로 원인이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럼으로 인해 이제 과항진된 반응을 일으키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토피 피부염, 음, 만성 두드러기 전부 알레르기, 넓은 의미의 알레르기에 속한다. 그리고 치료법 자체는 어, 어찌됐든 어, 내 몸에 있는 면역 기능들이 정상적인 생리적인 과정을 잘 해나갈 수 있도록 면역 기능들을 증강시켜 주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